자, 그런데 원장님, 우리가 그 뭐 면역력이 중요하다, 뭐 면역력을 키워야 한다 이런 얘기를 요즘엔 버릇처럼 하고 있는데 이
예. 예. 음.
음.
면역이 뭔지부터 좀 알아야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면역이 뭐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우리 인체를 보호하는, 방어하는 시스템입니다.
어,
아.
우리는 그 끝없이 외부 침입자, 그걸 이제 항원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네,
인체, 생체의 내부 환경이 외부 인자인 항원에 대해서 우리를 보호하는, 방어하는 시스템, 이거를 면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이제 면역에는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어요.
예,
뭐 자연적으로 얻어지는 선천 면역이다, 또 후천적으로 우리가 획득하는 후천 면역이다,
음,
네.
또 후천 면역 중에는 체액성 면역이다, 세포성 면역이다, 또 자가 면역이라는 말도 또 듣게 되고, 또
음,
맞아요.
때에 따라서는 인공 면역, 저 인공
음,
오.
면역이라는 게 흔히 말하는 백신입니다. 그러니까
아,
아.
우리가 주사를 통해 가지고 자연적으로 생기는 면역이 아니고 주사를 통해서 수동이 됐건 능동이 됐건 면역력을 확보하는 이런 어, 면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음.
음,
저거 하나하나 선천, 후천 면역, 자가 면역, 그 인공 면역, 백신에 대해서 제가 오늘 차례대로 알기
음,
음.
쉽게 소상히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네, 어, 면역의 종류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았어요.
예.
그러니까요.
네, 특히나 그 가운데서 뭐 선천 면역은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작동되는 우리 몸의 방어 체계다라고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원장님, 균이 우리 몸에 침범했을 때 뭐 선천적인 면역, 후천 면역은 어떤 차이점을 보면서 반응할까요?
예. 음흠. 예, 이게 사실은 선천 면역, 후천 면역, 그 학문적으로는 상당히 어, 어렵고 복잡하고 그런 문제인데요. 제가 쉽게
어,
네, 네.
말씀드리면 선천 면역은 자연 면역이다 이렇게 했는데, 어떤 병원체가 침입을 하게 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선천 면역을 작동을 하고 후천 면역을 작동을 해서 우리 몸을 보호하게 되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저
음,
아, 네.
표에서 잘 보시면은 후천 면역보다는 선천 면역이 훨씬 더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렇네요.
음,
그래서 우리가 후천 면역이라 그러면 백신을 맞아서 생기는 면역까지 포함을 하기 때문에 백신에 의존하고 여러 가지 면역 약품들이나 이런 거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실제적으로 선천적으로 면역을 확보하는 저 부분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오늘 제가 꼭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네.
그래서 선천 면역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 있겠는데 처음으로는 이 기계적인 방어 능력을 갖는 거예요.
네,
무슨
네,
음,
뜻인가 하면은 물리적인 장벽인 거예요.
네.
어,
쉽게 얘기하면 우리 피부에 각질층이라고 있어요. 저게 두꺼우면은 외부 병원균이 침입을 못 하겠죠.
어, 음,
어,
또 우리 그 위 점막에, 점막에 에이치씨엘이라고 하는 염산을 분비하는 세포가 있거든요.
네.
어, 예,
그러면은 왜 우리가 깨끗한 멸균 상태의 음식만 먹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 그거를 갖다 어떻게든지 사멸을 시켜야 되는데 저런 것도 선천 면역에 들어가요.
음,
또 하나는 우리 장 점막이나 또는 이 호흡기 점막에 점막층이 두껍게 있으면 균들이 와서 끈끈이처럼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음,
네.
이런 기계적인 물리적인 장벽을 통해서 선천 면역을 우리 몸이 확보를 하고 있고요. 또
음.
음.
하나는 특수한 어떤 병원체가 들어오면 그것을 아메바처럼 또는 문어처럼 이렇게 잡아서 포획하는 그런 역할을
어.
음.
하는 단백질이 있거든요.
네.
네.
우리 몸의 보체계라고 하는 이런 거를 또 작동시키고, 또한 그 대식세포라고 하는
어. 네.
음.
어, 그 커다란 세포가 균을 이렇게 잡아먹는 거라든가 엔케이세포라고는 하는 자연 살상세포가 있어요.
음. 어.
아.
그 세포도 우리 자연적으로 가지고 있는 세포인데 그런 것들이 우리 몸의 선천 면역을 담당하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백신을 맞아서 생기는 후천적인 면역보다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위나 장에 있는 점막, 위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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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피부가 가지고 있는 저 부분이, 왜냐하면 균하고 직접 접촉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이 부분에 대한 얘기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아.
음.
즉 장 건강이 튼튼해야 면역이 확보될 수 있고 호흡기가 잘 돼야 되고 피부 관리가 잘 돼야
네.
어.
면역에 대해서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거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네.
그 다음에가 이제 후천 면역인데요. 후천
음.
네.
면역은 바로 임파계로 대표되는 저 면역 시스템이에요.
음. 네.
아.
이거는 후천 면역입니다.
어.
백혈구에서 임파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예.
네.
백혈구 중에 임파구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저 임파계가 우리 몸에 소위 말하는 후천 면역을 담당하는데 저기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일 차성이 있고 이 차성이 있거든요.
네.
네.
무슨 말씀이냐면은 어, 일 차성이라고 하는 것은 간이라든가 골수 이 부분에서 또는 흉선 이 부분에서 어, 그 임파구가 성숙을 하는 과정이거든요.
네. 음. 예.
네.
근데 그 임파구가 성숙이 됐으면은
어.
음.
간이나 폐나 흉선이라고 하는 데서 성숙이 됐으면 그것이 우리 몸에 전체적으로 퍼져가지고
네.
아.
거기서 증식을 하고 분열을 해야 돼요.
네.
그걸 이 차성 림파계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편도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예. 네.
네.
뭐 목 이렇게 붓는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네.
예, 그렇죠.
편도선 뭐 이런 거. 네.
예. 그렇게 하고 겨드랑이도 임파선이 많고 또 이,
어.
아.
이 서해부, 사타구니 쪽도 많고요. 그다음에 또 비장이라고 하는 부분.
어.
또 하나는 이 맹장이라고 하죠.
음.
네.
충수돌기. 이거 면역기관입니다.
네.
아, 명, 맹장이요?
말초에 예, 면역기관이에요. 예,
어.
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네.
그래서 이 일 차성과 이 차성 면역기관, 어떻게 됐든지 간에 백혈구에 있는 임파구라고 하는 것이
네.
음.
후천적인 면역을 담당하는 그런 어, 부분을 담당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후천성 면역에서 저 백혈구라고 하는 부분이 세균을 잡아먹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예, 상당,
어, 저게 지금 지- 진짜 먹고 있는
<laughs>
예,
장면이군요.
와.
실제로 예, 백혈구가 저렇게 들어온 세균을 포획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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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렇다면 또 백혈구가 그 성숙하는 그런 과정도 있다고 하는데, 네, 이 부분도 좀 알려주시죠.
음.
예, 그래서 백혈구가 후천적인 면역을 담당하는 백혈구가 성숙하는 과정은요, 골수거든요.
어.
어, 이게 제가 오늘 강의하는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헷갈려하고 어렵고 그런 부분인데 잘 설명을 해볼게요.
예. 예.
네.
백혈구는 일단은 그 골수라고 하는 뼈 속에서
네.
네.
뼈 속에 있는 골수에서 만들어져 나오는 거예요. 우리
음.
오.
말초의 피 속으로.
예.
그래서 저기서 만들어진 나온 그 이 세포, 백혈구 중에 임파구라고 하는 것이 B셀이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
네.
네.
그 이제 골수라고 하는 걸 영어로 bone marrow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본. 그 본의
어.
음.
B자를 따가지고 B세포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네.
아.
저 B세포가 바로 형질세포를 통해 가지고 소위 말하는 면역 글로불린이라고 하는
음.
음.
항체를 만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골수에서 나온 저 세포가 B세포를 만들고 B세포에서 우리가 원하는 그 면역 글로불린 항체를 만드는 거고, 저거를 이름하여 체액성 면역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아.
또 한편에서는 골수에서 나온 저 백혈구가 이, 백, 이 골수 속에서 성숙하는 것이 아니고 흉선이라고 하는 이 가슴뼈 뒤쪽에 있는 흉선이라고 하는 저 부분에서 성숙을 하게 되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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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게 소위 말하는 T임파구가 되거든요.
네.
저 T임파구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세포, 어떤 병균을 죽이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음. 네.
아.
저쪽이 바로 세포 독성 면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후천
예.
오.
면역은 B세포, B임파구가 갖는 그 체액성 면역과 T임파구가 수행하는 세포 면역, 이 두 가지를 합해서 후천성 면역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예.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골수 자체도
음.
음.
백혈구를 만드는 골수 자체도 상당히 중요할 것이고, 또 그것이 T세포나 B세포가 성숙할 수 있는 흉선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면역에서.
네.
음.
근데 흉선 또는 가슴샘이라고 하는데 저게 의외로 잘 모르고 계세요. 흉선이라고 하는 것은 잘
어.
네.
모르거든요. 근데 위치가 어디냐면은 저게 갑상선 아실 거예요. 목에 있는 갑상선. 바로 그 밑에
네.
음.
어.
흉골뼈 뒤쪽에 있어요. 왜
아.
어.
저게 잘 노출이 안 되는가 하면은 우리가 가슴에 보면 뼈가 흉골이라고 뼈가 있잖아요.
네.
네.
그, 그 뒤쪽에 바로 있는 거예요.
네. 아.
어.
그리고 저것이 이 심장에서 올라온 대동맥 앞쪽에 딱 있거든요.
어.
음.
모양은 저 갑상선처럼 나비 모양으로 생겼어요.
어, 네.
예, 크기는 한 뭐 많이 안 커요. 사 내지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고요.
어.
네.
어.
그 무게도 뭐 십이 그램, 십오, 십오 그램 정도밖에 안, 굉장히
작은 조직이네요.
작네요.
작은 조직이에요.
네.
네.
어, 그리고 뭐 두께도 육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고 좌측과 우측에 저렇게 두, 에, 이제 쌍으로 돼 있는데 마치
음.
음.
돛담배처럼 삼각형적으로 생겼거든요. 근데 수행하는 기능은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
음.
이
아.
네.
T 림파구를 갖다가 해서 세포 독성, 세포 독성 면역을 형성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조직인데요. 저 조직이 선천적으로 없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아, 그래요?
<gasps> 어.
예를 들어서 그 뭐 염색체 이십일 번에 문제가 생기면은 저 흉선이 아예 안 생겨요.
네.
어.
어.
그러면은 그 병을 뭐 디조지 증후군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떻게 됐든지 간에 후천적인 면역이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음.
뭐
아유.
아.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는 뭐 이제 흉선을 이식하는 그런 수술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예.
네.
어떻게 됐든지 간에 저 부분이 흉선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네.
음.
말씀을 드릴 수 있겠, 있겠습니다.
네. 정말 작은 기관인데 굉장히 중요하고 많은 역할을 하는 기관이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자, 지금 그 원장님께서 이 면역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정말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시는데요.
음. 맞아요. 네.
자, 선천적 면역 그리고 뭐 후천성 면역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말씀을 해 주셨는데, 자, 이 면역 시스템이라는 것 자체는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게 또 이제 어디서 기원을 하는 건지 궁금한데 이 부분도 좀 이어서 설명해 주시죠.
음. 네.
예, 그렇습니다. 에, 제가 이제 중요점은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면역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백혈구의 역할이 아니다.
음.
이것의 기원을 잘 보면은 절대적으로 골수라고 하는 뼈 조직에서부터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예, 골수에 있는 조혈 모세포라고 하는 줄기세포로부터 만들어지고
골수요. 음.
음.
그것이 흉선이라고 하는 그 조직에서 증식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후천 면역을 담당하는데 거기서 나오는 이제 B임파구라든가 T임파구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후천 면역을 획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저 화면에 나오는 자료는 영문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린 거 좀 더 요약한 어, 그 표를 보면 한글로 돼 있는 표가 있는데요.
음. 네. 네.
네.
어, 줄기세포부터 시작을 해서 이 흉선에서 어, 훈련을 잘 받고 성숙한 세포는 세포 면역을 담당하는 T임파구가 되는 것이고,
음. 네.
음.
그 다음에 어, 골수에서 성숙한 세포는 B세포가 되어서 항체를 만드는 체액성 면역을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음.
네.
예를 들면은 어떤 균이 들어왔으면은 항원이 들어오면은 거기에 대해서 T세포가, T임파구가 그것을 인식해서 그 세포를 사멸시키게 되는 것은 바로 세포 독성 면역이고요.
음. 예.
음.
그 다음에 어떤 항원이 들어와서 B임파구가 그것을 항원을 감지하고 거기서 만든 항체를 가지고 세포를 제거하게 되는 현상은 체액성 면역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어떻게 됐든지 간에 이것이 따로따로가 아니고요. 이 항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T임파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음.
아, 예.
T임파구라고 하는 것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고 도우미 T셀이 있어요.
네.
네.
보조 T세포도 있고, 그다음에 직접 균을 죽이는 살균을 하는 살상 T세포도 있고, 또
음. 음.
음.
아직은 분화되지 않은 T세포도 있고,
네.
아.
또 균이 들어오면 그걸 잘 기억하고 있는 T세포도 있어요.
네.
음.
여러 종류가 있는 거죠.
음.
어, 그런데 보조 T세포의 도움이 있어야지만 저 B임파구에서 항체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서로 어떤 세포성 면역, 체액성 면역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상당히 도움을 줘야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뿐만 아니고 아까 선천 면역도 여기에 또 관여를 해요.
네.
네.
특히 그 대식세포라고 하는 것과 엔케이세포, 자연살상세포라고 하는 것은 선천 면역인데 이 경우도 T 도우미 세포, T helper 세포라고 하는 거를 자극을 시켜야지만 저기 지금 말씀드린 저렇게 세포를, 세균을 살균할 수 있는, 죽일 수 있는 면역이 작동하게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선천 면역과 후천 면역이 별개의 것이 아니고
네.
어.
서로 상당한 커넥션을 가지고 서로 도움을 주고 받아야지만 우리가 완전한 면역을 획득하게 되는 그런
음.
음.
사진입니다.
네.
네. 아.
자, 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신 내용을 보니까 우리 몸이 이 방어 체계가 정말 체계적으로 잘 마련이 돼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맞아요. 정말 뭐 면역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뚝딱 형성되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기관들이 유기적으로 이 작용을 하면서 형성이 되는 거다라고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음.